가자!
오! 하나! 끝! 그녀는 피티를, 아, 뭐야 뭐야!
아! 아, 뒤통수 맞았어. 안녕, 유튜브 구독해.
여러분들 오늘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초짐에 가둬버리려고 제가 이미 갇혀진 그녀를 모셔보겠습니다. 등장! 아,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안녕, 안녕, 안녕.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초짐 첫 번째 게스트고요.
근데 운동 잘할 것 같아, 나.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운동을 배워본 적이 있으신가?
운동 나 무용했었어.
무용과?
는 아닌데 그냥 중삼 때 무용했었어.
아니, 아야. 어, 진짜? 그러면 몸을, 몸을 잘 쓸 것 같은데?
맞아.
무슨 운동 해본 거 있나요?
어, 그냥 피티 좀 배워보고 피, 어 그리고 <laughs> 헬스 좀 해보고 그리고 필라테스 몇 번 하다가 그만둔.
헬스? 야, 완벽하다. 완벽한. 필라테스.
응, 응.
어, 혹시 몸이 유연해?
유연한 동작이 있고 진짜 이거는 할머니인가 할 정도로 뻣뻣한 동작이 있어.
어. 어? 아, 그러면 전체적으로 유연한 편인가?
좀 달라. 좀 전체적으로 뻣뻣한 편인 것 같아.
음.
무용 안 하고서부터 다 굳어버려가지고.
아, 딱 그때부터. 피티는 얼마나 배웠어?
배운 거는 꽤 오래됐는데 기간만 오래된 느낌이고 중간중간에 너무 쉬어가지고.
오. 아, 기간은 길고 약간 중간중간에 안 하고.
응.
나랑 약간 비슷한가?
어?
나도 한 건 오래 했지.
언니도 X밥이야?
맞아, 나. 야! 너 삼 대 몇 쳐, 임마? 어, 삼 대 측정 해본 적 있어요?
두 개밖에 못 해봤는데 그 벤치프레스 빼고 그 데드리프트랑 스쿼트 어 요렇게 해봤는데.
어, 스쿼트? 제일 많이 쳐본 무게가 몇 킬로야?
아 근데 언니보다 못해.
아니야, 혹시 몰라.
오십오.
어? 스쿼트?
아니 데드리프트.
데드리프트?
근데 둘이 합쳐서 백이야.
음. 오!
사십오, 오십오 이렇게.
오, 잘, 잘했네.
멋있지?
하는 루틴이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그냥 시키는 거 해요.
음. 아, 시키는 거?
네.
그러면은 그래도 다행히 피티를 어느 정도 받아봤었고, 초짐에 놀러온 첫 번째 손님이니까 혹시 뭐 마실래?
응, 응. 응, 응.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근력 운동하면 되네. 이거 마시고 우리 운동을 해볼까요? 근데 오늘 등 운동을 할 건데 lat pulldown 해본 적 있어?
음, 음.
없어? 피티 받았다면 위에서 당기는 거 몰라?
그게 뭐야? 몰라.
오케이.
아, 나 근데 동작만 알고 이름을 몰라.
아, 그러면 아마 이제 몸이 기억하지 않을까.
응. 음.
너 발 사이즈가 혹시 몇이야?
어?
아, 이거
아니, 아니 이거 탄, 탄산이 너무 많아 아니 이거 탄, 탄산이 너무 많았어.
아, 아. 자, 이거 혹시 본 적 있어?
어, 나 이거 집에 있어.
어, 진짜?
어.
그럼 이걸로 한번 등을 풀어볼래?
어, 나이스, 좋아요.
그렇게? 허, 허.
왜? 이거 뭔가 이상한, 뭔가 이상한가?
네. <laughs> 야, 뭐야, 지금 몸 풀고 있는 거야?
아니 이거 몸 이렇게 푸는 거잖아. 나 알아. 똥꼬에 이거 끼워 넣은 다음에 <laughs> 왜 똥꼬에 끼워?
안돼, 똥꼬에 끼워넣지 마. 내 폼롤러.
<laughs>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첫 번째.
어, <laughs> 맞아. 똥꼬에 딱 끼운 다음에 중심을 맞춰서 눕는다. 그러면 이제 이게 다 이렇게 어깨가 풀리더라고 이게.
아, 그치. 이게 어떠, 어디에 좋냐면 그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되게 텐션이, 우리는 맨날 앉아서 방송하니까 여기 텐션이 되게 안 좋단 말이야.
어. 응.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여기가 풀어주면은 이제 round shoulder에 좋다 그랬어.
맞아, 맞아. 맞아요. 이렇게 하면 여기가 진짜 어깨가 겁나 시원하더라.
맞아. 좋아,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풀어줍시다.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우리는 오늘 등 운동을 할 거잖아.
어.
그러면은 등을 풀어보는 거를 해볼까?
어, 좋아.
그러면은 내가 알려줄게. 되게 쉬워.
응, 응.
어머, 야, 야, 저기
아, 머리가, <laughs> 머리가 꼈어.
lat pulldown 해본 적 있지?
아, 이거.
응. 그 무게 괜찮아?
<laughs> 어, 최고야.
최고야?
어, 기분이 좋아.
사이, 사이키. 기.
어, 뭐야. <laughs> 잠깐만.
<laughs> 뭔가, 뭔가 이상.
아니, 이게 아니야. 하자!
오!
하자!
하나!
아, 잠깐만.
끝!
잠깐만.
그녀는 피티를.
하자! 아, 아파.
아, 뭐야, 뭐야!
아, 뒤통수 맞았어.
오!
짜이! 아, 차!
오, 잘해. 자세 좋은데?
잘하지?
오, 정확한데?
하나, 둘, 셋! 차!
뭐, 뭐 가르쳐줄 게 없네요.
어, 어, 아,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아니, 몇 개 했는데? 알겠어.
어, 많이 했다. 아, 아, 자, 이제 밥을 먹을까?
자극이 잘 왔나? 벌써?
아.
안 돼.
아니, 이 무게로 한다고?
뭐가?
안 무거워?
응.
난 인중에 땀이 나는데? <laughs> 열둘!
둘. 좋았어, 열두 개.
아, 내가 이겨야겠다.
열두 개 이긴다고?
어, 할 수 있어. 하나!
여섯!
여섯! 차! 아, 차!
일곱!
차!
여덟! 많은 운동하는 사람들을 이제 헬스장에서도 보고 방송하면서도 봤는데 이런 기합은 처음 들어봅니다.
네. 어, 잘하죠.
살짝 바깥쪽에 이렇게 잡고 최대한 몸에 붙여서 무릎 살짝 밑에서 다시 올라오는 거예요.
어,
올라올 땐 빠르게, 내, 내려갈 땐 느리게.
아,
둘. 그 시선은 앞에 그냥 따라가는 대로. 이렇게 하면 안 돼.
좀 무섭긴 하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좀.
저 팔은 절대로 이렇게 구부리거나 팔에 힘 주지 않으면 안 돼. 그대로 그냥 하는 거야. 둘, 셋, 넷, 오! 다섯! 잘하는데? 데드는 엉덩이가 앞, 뒤로 움직이는 운동이거든?
안 할래.
안 돼! 다섯 개 더!
아!
들어!
으짜.
다섯!
어! 어! 끊었어?
응!
으아!
우리 지금 한 세트도 안 했어. 왜냐면 몸을 풀었기 때문이지. 그녀는 웃고 있다.
좋네요. 정말 진지하게 하는 거 굉장히 좋아요. 엉, 엉덩이가 되게 예쁘다.
고마워.
복숭아처럼 생겼어.
업.
너무 성희롱인가? 아.
가자.
이거 왜 안 들려?
아니, 할 수 있어.
맞아!
하나, 둘, 셋. 배에 힘 주고. 근데 진짜 자동적으로 복압을 주고 있어 지금. 호흡이 여섯, 일곱.
웃지 마.
알겠어.
안 돼, 나 이제 그만해.
오케이.
힘들다. 아, 어지러워.
<laughs>
근데 운동 진짜 좋다.
그치?
땀나는 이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살 빠지는 기분.
시원하게, 그쵸? 한잔 하시죠. 내가 맛있는 간식 하나 줄게.
간식도 있어? 이거 강아지 간식 아니야? <laughs> 강아지 간식이지?
아니야.